네, 오늘 6월 5일 금요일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금 LA도 그렇고 우리가 사는 이 지역도 폭력 시위에 대한 경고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집사님들 가운데 스와밋이나 아니면 몰에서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약탈이나 피해가 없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에서도 기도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6월 9일 날 조지 플로이드의 장례식이 있다고 하는데 아마 그때까지는 계속 될 것 같습니다. 위해서 폭력 시위가 되지 않도록 위해서 약탈이 일어나지 않도록 위해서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성도님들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신명기 28장 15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신명기 28장에서는 복과 저주를 함께 말씀하고 계십니다. 축복은 이렇게 받는 것이고 저주는 이렇게 받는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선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선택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복에 대한 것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말씀하시고 저주에 대한 말씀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이유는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저주에 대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15절을 보시겠습니다. 15절을 보시면 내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이 모든 저주가 너에게 임한다고 말씀하세요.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저는 우리 이 말씀이 이게 구약 성경으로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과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있는 것은 다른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에서 자리가 시작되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무조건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복과 저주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보십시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의 말씀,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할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저주가 어떤 거냐 하면, 자, 16절을 보십시오. 16절부터 19절 말씀에 보시면 신명기 28장 3절에서 6절까지 말씀에서 축복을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축복과 정확히 반대되는 말씀이 오늘 이 저주에도 적용이 됩니다. 16절 보시면요. 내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며 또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이 말씀은 정확히 이 28장이 시작되면서 축복에 대한 말씀을 하실 때 그 말씀과 정확히 반대되는 말씀입니다. 대치가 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저주받지 말고 축복을 받으란 말이죠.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다는 말이죠. 자, 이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었지만 잠깐 함께 나누겠습니다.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고 들에서도 저주를 받는다는 말은 이것은 적에게 노출되는 걸 말하는 거죠. 그리고 평화가 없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쟁에서 도태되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도시에 살면서 저주받는다는 것은 경쟁에서 도태되는 걸 말하는 거죠. 들에서 저주를 받는다는 것은, 들이라는 것은 적이나 짐승이나 나를 해하려는 것으로부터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 장소거든요. 근데 거기서부터 저주받는다는 것은 그런 적의 노출에 무방비로 노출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말씀 보십시오. 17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광주리는 쉼과 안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거기에 과일이 담기고 또 주식이 아닌 이렇게 주전부리하고 여유가 있을 때 먹는 그런 과일이나 아니면 뭐 이런 요즘 말로 하면 과자, 빵 뭐 이런 걸 말하는 거죠. 근데 그게 저주를 받습니다. 그럼 거기에 아무것도 광주리에 담을 게 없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쉼도 없고 안식이 없다는 말을 말하는 겁니다. 또 보십시오. 떡반죽그릇이 저주를 받아요. 식량이 부족합니다. 점점 점점 내가 먹을 것도 없습니다. 이 떡반죽그릇이 저주를 받으면 먹을 것이 점점 점점 줄어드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인심은 밥상에서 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이 먹을 것이 부족해져요. 그럼 얼마나 각박해지겠습니까? 얼마나 각박해지겠습니까? 함께 밥 먹는 사람도 없고 나누어 줄 것도 없고 항상 배가 고픈 참 비참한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보십시오. 18절에 보시면요. 내 몸의 소산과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내 몸의 소생이 저주를 받는다는 것은 내 자식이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미래가 없는 겁니다. 내가 저주받는 것은 상관없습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운 것은 참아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 소생이, 내 자녀가 복을 받지 못해요. 이것처럼 가슴 아픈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복이 아닌 저주 가운데 가면 그렇게 됩니다. 또 그 다음 말씀해 보시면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 말의 의미는 자산이 줄어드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 여러분, 욥의 그 저주를 보십시오. 욥이 사탄에게 공격받을 때 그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지 않습니까?
한 번에 종이 한 번씩 떼어와서 우리가 잃어버린 것이 이겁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것이 이겁니다. 도적이 와서 이것을 가져갔습니다. 그렇게 점점 점점 자산이 줄어드는 상태, 그게 하나님의 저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저주 받으면 안 됩니다. 19절에 보시면요. 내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항상 저주 가운데 있습니다. 모든 것이 저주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고 내가 무엇을 해도 저주를 받는 상태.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저주입니다. 여러분, 이런 저주는 받으면 안 됩니다. 이런 저주 받으면 안 됩니다. 이 저주가 한 가지라도 우리의 삶에 들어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종합 세트로요, 우리의 삶에 그대로 다 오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게 하나님의 저주입니다. 그 다음 보십시오. 그 다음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저주를 반복해서 설명하십니다. 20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악을 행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누군지도 잊어버리고 하나님과 약속도 잊어버리고 내가 누구인지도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20절 하반절에 보시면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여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다. 내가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저주가 임해요. 축복은 반대가 아니었습니까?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내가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신다 그러셨습니다. 그런데 내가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저주를 내리세요. 그래서 혼란과 책망이 내려서 속히 파멸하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저주가 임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하는 것마다 안 됩니다. 사업에 손을 대면 사업이 안 되고요. 잘 되던 것도 내가 손을 대면 안 돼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모릅니다. 남들은 다 되는데 내가 손만 대면 안 되고 내가 들어가면 안 돼요. 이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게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저주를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세요. 거기서 끝나지 않고 질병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21절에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염병이 들게 하시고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 땅에서 멸망을 명령하십니다. 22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하나님께서 주시는 질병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폐병, 지금도 이 폐병은 이게 좋은 병이 아닙니다. 열병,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몸 안에 염증이 자꾸 생기는 거죠. 학질, 열병을 말하죠. 이것도 열병입니다. 한재, 가뭄을 말합니다. 가뭄이 들고 풍재, 해충을 말합니다. 해충이 덮쳐서 한 해 농사를 망치게 만드는 그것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썩는 재앙이라는 것은 찾아보니까 곰팡이가 펴는 거예요. 곰팡이가. 이 곰팡이가 몸에 얼마나 안 좋습니까? 곰팡이가 들어오면 얼마나 많은 병들이 생겨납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것으로 너를 치겠다고 말씀하세요. 한 가지만 들어도 힘든데 무려 8가지, 9가지로 하나님께서 나를 공격해 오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2절에 보시면 이 재앙이 너를 진멸할 거다. 이런 것들의 목적, 하나님께서 폐병과 열병과 이런 것들을 주시는 목적이 뭐냐 하면 네가 진멸할 때까지, 너희가 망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이 질병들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저주입니다. 이 저주 받으면 안 됩니다. 23절에 보시면요. 또 이런 저주도 말씀하십니다. 네 머리 위에 하늘은 놋이 되고 하늘이 놋이 된대요. 그 말의 의미는 비도 오지 않고 눈도 오지 않고 이슬도 내리지 않고 그냥 뜨거운 뜨거운 놋뚜껑이 된다는 거죠. 아무것도 내리지 않는. 거기다가 네 아래의 땅은 철이 될 것이다. 철 위에 농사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땅에서는 원래 부드러운 땅이 흙이 있어서 거기서 풀이 나고 곡식이 자라고 나무가 자라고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 땅이 철처럼 되어버립니다. 어떤 것도 열매 맺지 못하고 자라지 못하는 그런 땅을 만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저주가 이런 것입니다. 24절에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땅 위에 내리시리니, 하늘에서는 비가 와야 됩니다. 이 땅에서 사람들이 티끌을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공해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다니면서 모래가 날리게 합니다. 근데 그 모든 것을 잠잠하게 하는 것이 하늘에서 내리는 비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리버사이드가 공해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공해가 깨끗하게 없어진 때가 있습니다. 비가 온 다음에요. 이 땅에 공해가 아무리 많이 생겨도 도시가 커서 사람들이 공해를 만들어내어도 비가 내리면 그 비로 인하여서 공해가 다 사라져버리죠. 그런데 비가 아니라 하늘에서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이 땅에 뿌리신대요. 이게 얼마나 큰 재앙입니까? 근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하늘에서 네 위에 내려 마침내 너를 멸하리라. 하나님의 저주의 목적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악을 행하는 그 사람들이 멸망할 때까지 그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저주를 사람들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저주가 목적이 아니죠. 저주가 목적이 아니라 이런 저주가 있으니 이것을 피해가라는 것입니다. 피해가고 이 저주를 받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이 저주를 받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삶으로 말미암아 저주가 아닌 축복을 받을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혹 우리 가운데 이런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우한 폐렴이 생기기 바로 직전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이 얼마나 교만했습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교만하고 사람들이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을 것처럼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심지어 예수 믿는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사람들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바이러스 하나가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니까 우리의 삶 전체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닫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여파로 번져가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저주가 아닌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사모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그렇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입으로도 내기 싫어하는 저주가 아닌 하나님의 복이 우리의 삶에 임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한 사람도 하나님의 저주 가운데 있는 자가 없게 하시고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있는 사람이 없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삶이 팍팍하고 이 삶에 흉흉한 소문들이 올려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한 사람도 거기에 휘말리는 사람이 없게 하시고 피해보는 사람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